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합당한 일입니다. 어, 오늘 말씀을 보면요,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전하는 말이 끊임없이 이렇습니다. 너희가 알아. 너희가 알아. 우리가 그렇게 행하지 않았고 올바르게 행했다는 것을 너희가 알고 있어 라는 말을 반복적으로 하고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어떨 때 그렇게 말하겠어요? 어떨 때 그렇게 말할까요? 그런 오해를 받고 있을 때 그렇게 말하겠죠. 그쵸? 네. 예를 들어 봅시다. 어, 여러분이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있어요. 네. 친구들이 피씨방에 가자고 해서 피씨방에 갔습니다. 아니면 노래방에 가자고 해서 노래방에 갔어요. 거기에 이성 친구가 한 명도 없었어. 다 동성 친구만 있었어. 근데 여러분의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왜 어제 연락 안 됐어? 라고 물어요. 그러면 뭐라고 대답하겠어? 친구들하고 피씨방 갔어. 노래방 갔어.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 뭐라고 하겠어? 아니야. 진짜라니까? 전화해볼까? 뭐 증명하려고 하겠죠. 지금 바울 사도가 처한 상황이 똑같은 거예요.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올바르게 행하려고 노력했고 사람들에게 명예를 취하지도 않고 돈도 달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나마 돈을 받은 적이 딱 한 번 있는데 예루살렘 교회가 너무 힘들어서 기부받아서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한 적이 딱 한 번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을 가지고 사람들이 뒤에서 이렇게 수군거리는 거예요. 저 바울이라는 사람이 사실은 우리를 박해하던 마음이 아직도 남아있고 사도가 된 척하면서 우리에게 거짓 도를 가르치고 자기 이익을 취하고 있는지도 몰라. 사람들 사이에 그런 소문이 도니까 바울 사도가 믿을 만한 교회에 편지를 보내며 그 편지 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한 것은 복음을 전한 것 너희가 봤지 않니? 우리는 우리 이득을 취한 적도 없고 사람들에게 붙잡힐 만한 일을 행한 적도 없고 손가락질 당한 만한, 당할 일을 한 적도 없어. 너희가 그거 알잖아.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일을 전했어. 너희가 우리가 어떻게 전했는지 알고 있고 우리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너희가 알잖아. 라고 바울 사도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왜, 왜 우리가 읽어야 하냐면요. 아까 비유로 그냥 남자친구 여자친구에게 변명하는, 사실은 변명이 아니라 설명하는 거죠. 사실을 증명하려고 하는 거고. 근데 변명도 됩니다. 왜? 연락을 안 받았잖아. 그치? 놀고 있는데 연락을 안 받았잖아. 어, 물론 막 롤 해보, 나도 해봐서 알아. 한타 하고 있으면 못 받아. <laughs> 음. 나도 노래방 진짜 좋아해서 알거든. 노래방에서 심취해서 부르고 있으면 전화 못 받지. 어, 이해는 합니다만 그래도 받을 수 있는 상황에 못 받은 건 맞잖아요. 그래서 변명인데 오늘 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의미가 있느냐라고 물으면 지금 이 사람들은 변명하고 있는 게 아니죠. 진짜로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고 싶은 겁니다. 이들이 올바른 일을 했어요. 그리고 심지어 자기가 가장 잘하는 일을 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말을 잘하는 사람이고 열심히 말하고 다녔어요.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올바르게 행하기 위해서 노력까지 했어요. 심지어 바울 사도는 교회가 주는 월급을 안 받고 교회가 고맙습니다라고 주는 사례비를 안 받고 자기가 천막을 만들고 다른 노동을 하면서 그걸로 생계를 유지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혹여 흠집이 될까봐 그렇게까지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무슨 일이 생겼다고요? 오해받고 괴로운 일이 생기고 심지어는 감옥에까지 갇히는 일이 생깁니다. 왜 이 말씀을 읽어야 된다고 설명하면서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뭔지 대충 알겠죠? 보세요. 우리는 어떤 착각에 빠지냐면요, 내가 꿈을 갖고 노력하고 재능이 있으면요, 안 힘들 거라고 착각해요. 안 힘들 거라고 착각하곤 합니다. 내가 재능이 있고 당연히 그게 나에게 주어진 일이고 내가 그게 맞는, 맡은 사명이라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능력이라면 당연히 될 거라고 착각하고 있어요. 그런 착각에 빠질 때가 많아요. 그래서 노력하다가 힘들면 뭐라고 하냐면요, 아, 이거 내 길이 아닌가 보다. 내가 할 게 아닌가 봐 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근데요, 근데요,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하는데 안 힘들 수가 있어요? 내가 뭔가 재능 있고 능력이 있어서 해내려고 하는데 안 힘들 수가 있을까요? 사람들이 질투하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오해받지 않을 수 있을까요? 뭔가를 해나간다는 건요, 그만큼 그걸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뜻이고, 또 뭔가를 해나가기 위해 노력한다는 건 내가 아무리 재능이 있어도 그것에 대한 경험을 쌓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고 오해받을 수밖에 없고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착각에 자꾸 빠져요. 편하고 쉽고 싶어서요. 불안하고 두려워서요. 증거가 필요하거든요. 잘 됐으면 좋겠고 쉽게 됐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근데요, 아니라는 거예요. 심지어 바울 사도는요, 하나님이 시켜서 일하고 있어요. 우리처럼 아, 나 이거 하고 싶어. 이게 내 꿈인가 봐. 이게 내 목표인가 봐. 내가 이걸 통해 뭔가 할 수 있나 봐. 나 이거 재능 있나 봐. 이렇게 생각해서 시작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바울 사도에게 명확하게 나타나서 앞으로 네가 날 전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해줄게 라고까지 말했어요. 근데 뭐라고요? 힘들고 오해받고 고통당하고 그러다가 감옥에 갇혀요. 마지막에는 어떻게 됐냐면 로마에서 재판받고 재판의 결과와 상관없이 목이 베어서 죽었습니다. 그럼 바울 사도는 아무것도 못 이뤘겠네요? 아니요. 그 과정에 바울 사도를 통해서 로마의 고위직들에게 기독교가 전파됐어요. 그리고 결국 로마의 국교가 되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고 로마를 통해 전 세계로 기독교가 전파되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어요. 뭔가 이루려면요, 어쩔 수 없어요. 그게 아무리 옳은 일이고 좋은 일이고 나한테 재능이 있고 나한테 딱 맞는 일이고 그게 내 평생에 나에게 주어진 정말로 하나님이 나에게 준 사명이라 할지라도 어쩔 수 없습니다. 가는 과정 중에 시행착오는 겪을 수밖에 없는 거고 노력은 해야만 하는 거고 그 과정에 수많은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 그로 인한 오해와 손가락질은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라고 끝나면 설교가 아니잖아. 그치? 그러면 그 과정에 어떻게 해야 될까? 안 흔들릴 수 있어, 그거? 안 흔들릴 수 있을까? 여러분이 열심히 노력했어요. 원하는 꿈을 거의 다 이뤘어. 사람들이 막 박수를 쳐줘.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원하는 수준, 원하는 능력, 원하는 재산 얻어냈어. 그런데 박수 쳐주는 사람들 사이에 점점 이런 소리가 번지기 시작하는 거야. 야, 쟤 재능 있어서 된 거지. 노력 별로 안 했어. 쟤 운이 좋아서 저렇게 된 거야. 그런 소리 들으면 버틸 수 있을까, 우리가? 저도 목회하면서 제일 억울한 게 뭔 줄 아세요? 아, 목사님 원래 노래 잘하잖아요. 나 계속 말한다, 설교할 때마다. 나 음치 박치였다고? 내가 교회에서 노래 부르면 선생님들이 노래 부르지 말라 그랬다고? <laughs> 목사로서 노래를 해야 되니까 노래 잘하고 싶어서 엄청나게 연습하고 엄청나게 연구하고 공부하고 노력했고, 기타 나한테 기타 가르쳐준 형이 기타 가르쳐준 지 일 년 됐을 때 재능 없으니까 기타 치지 말라 그랬거든. 야, 일 년, 일 년이나 했는데 이거밖에 못해, 그러고. 저번에 수련회 때도 저 얼핏 말했지만 열세 살 때부터 기타 쳤어요. 여러분이 보기에 되게 잘 치는 것 같잖아? 하루에 십 분씩 삼 년만 하면 나보다 잘 칠 수 있어요. 내 실력이 웬만한 애들 기타 배운 지 이 년 반 정도 됐을 때 실력이에요. <laughs> 재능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그걸 해야겠고 원하면 노력하세요. 재능 있는 사람도 노력해요. 내가 그걸 하고 싶으면 더 간절히 노력해요. 재능이 있건 없건 간에 힘든 건 당연한 거예요. 그걸 이겨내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힘듦을 마냥 견디지 말아야 할 때가 있어요. 사실 이 얘기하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바울 사도가 당한 것처럼 억울한 일일 때, 그런 적이 없는데 그랬대. 입 다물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요. 진짜 그런 사람이 되어버리고 말아요. 그때는 말해야 해요. 여러분이 얼마나 노력했는지, 얼마나 올바른 길을 걸으려고 했는지, 여러분이 원하는 꿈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걸어왔는지 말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누군가는 여러분의 말을 믿고 알아주고 여러분의 그 걸음을 봐온 누군가는 여러분을 지지해주고 응원해줄 수 있어요. 여러분을 믿어주고 도와주는 누군가가 늘 곁에 있어요. 잊지 마세요. 세상에 혼자인 것 같이 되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무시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괴롭히려고 할 때, 어떻게든 여러분이 성장해가는 것을 막으려고 할 때 잊지 마세요. 그리고 말하세요. 여러분이 얼마나 노력했는지, 얼마나 괴로운지, 얼마나 억울한지를 말해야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노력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을 알아주고 믿어주는 사람이 반드시 생깁니다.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붙여주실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그런 사람들이 없는 것 같을 땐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옆 사람 보세요. 적어도 여기 있는 사람들은 믿어주지 않겠어? 안 그래? 어. 그치? 선생님이 믿어주지 않을까? <laughs> 못 믿어올지도 모르지만, 네. 한국 사람들이 좀 그렇잖아. 전라도 말로 여러워가지고 뒤에서는 칭찬이란 칭찬은 다 하면서 앞에서는 절대 안 하거든. <laughs> 앞에서 절대 안 한단 말이야. 음.
근데 물론 앞에서 안 하는 것도 잘못이에요. 앞에서도 해야 됩니다. 앞에서도 해야 돼요. 노력, 그것도 노력해야 되는 겁니다. 앞에서도 하려고 좀 노력해야 돼요. 솔직하게, 솔직해져야 됩니다. 그런데 적어도 지금 여러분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고 여러분을 믿고 의지하고 있고 응원하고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아무도 없다고 정말 아무도 없는 것 같으면 하나님이 그러고 있다는 걸 믿으세요. 십자가에 달렸대잖아요. 목숨까지 바쳐서 사랑하신대잖아요. 믿고 의지하고 걸어가시길 소망합니다. 지치지 마세요. 쓰러지지 마세요. 괜찮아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대단한 사람이거든요. 더 잘해낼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힘들면 조금 쉬었다 가면 되지. 조금 쉬었다 다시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 억울하면 억울하다고 소리치면 돼요. 한 걸음씩 걸어나가서 끝끝내 여러분이 원하는 꿈을 이루고 그 꿈을 통해 세상을 바꿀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응원합니다. 만약에 절대 안 믿어지면 오늘 설교 중에 내가 이렇게 말했잖아. 그러면 내가 한 이 말이라도 좀 믿어줘. 내가 여러분을 위해 기도할게요. 응원할게요. 그리고 아마도 말하진 않지만 여기 있는 선생님들도 여러분들을 위해 늘 기도하고 있을, 있을 거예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저한테 말씀하신 분들도 있고. 어, 기도하고 응원하고 있으니까 포기하지 말고 때때로 힘들더라도 걸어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꿈을 이루는 여러분이 되기를, 세상을 바꾸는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반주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손 모으고 눈을 감아주시고요. 마음속에 있는 꿈이 혹시 있다면 그걸 위해 기도하시고, 혹은 요즘 외롭거나 좌절감이 느껴진다면, 아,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게 맞나? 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아라는 생각이 든다면 이렇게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나를 믿어주고 응원해 주신다는데 도와주세요. 알게 해주세요. 용기 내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목소리 내실 수 있는 분은 내셔서 하시고 마음으로 하실 분들은 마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믿어주고 응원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믿을 수 있길 원합니다. 찾아와서 만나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우리가 용기 잃고 쓰러질 때마다 다시금 용기 내게 하시고 세상의 손가락질과 시기와 질투에 무너지지 않고 일어서서 걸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주 하는 비유가 하나 있는데요. 이 얘기만 하고 마칠게요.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어, 엄청나게 예쁜 여성분이 있었대요. 대학에 갔어요. 그 대학의 거의 모든 남성들이 다 그 여성한테 고백을 했답니다. 미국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근데 그 여성이 다 거절을 했대요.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 소문이 돕니다. 쟤는 콧대가 너무 높아. 너무 잘난 척해. 그러다가 이 여성이 점점 학교에 나가기 싫어하니까 걱정이 된 가족들이, 미국은 상담사나 정신과 의사를 만나는 게 흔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상담사한테 데려갔어요. 상담을 받다 보니까 상담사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아니, 왜 다 거절하셨어요? 마음에 드는 사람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그 여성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 있었죠. 그럼 왜 거절하셨어요? 라고 다시 물으니까 이렇게 대답했대요. 왜 저처럼 못난 사람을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상담사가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었어요. 아까 말했죠. 그 학교의 거의 모든 남성들이 반할 정도로 예쁜 사람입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니, 저는 어렸을 때부터 집에서 별명이 못난이였는걸요. 너무 예뻐서 집안의 모든 친척들이 예쁜 거 얘 당연히 알 거야 라는 생각에 장난으로 못나나 못나나라고 불렀던 거예요. 이 사람이 진짜로 자기가 못났다고 믿기 시작한 겁니다. 거울을 봐고, 거울을 보고 사진을 봐도 이 사람 눈에 자기가 예뻐 보이지 않아요. 왜? 못났다고 믿고 있으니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여러분의 모습, 좌절감, 이런 건 어쩌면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끊임없이 시기와 질투와 염려 혹은 걱정 때문에 여러분에게 주입한 걸지도 몰라요. 돌이켜보시고 노력하시고 한 걸음을 걸어보시고 그 걸어가는 여러분이 여러분이라는 걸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 걸음씩 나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뭐든지 될 수 있습니다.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걸 제대로 알고 걸어갈 수만 있다면. 감사합니다. 우리 온 맘 다해 찬양하면서 준비한 예물 드리겠습니다.